작업이 한창인 조선기자재 생산공장, 부산 출입국 외국인청 단속반원이 들이닥치자 작업자들이 정신없이 흩어집니다. 십 미터 높이의 철제 구조물을 올라가기도 합니다. 불법 체류자 단속에 나선 겁니다. 이 과정에서 불법 체류자 서른네 살 베트남인 진반 리우 씨는 단속반원과 뒤엉켜 넘어졌습니다. 단속반을 피해 달아나던 리우 씨는 이곳에서 넘어진 뒤 턱을 세게 부딪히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단속이 시작된 지 삼십 초도 안 돼 벌어진 일입니다. 뇌진탕 진단을 받은 리우 씨는 다섯 시간 만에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Bây giờ tôi vẫn đang cảm thấy rất mệt và rất sợ. Choáng.
일부 목격자는 단속반원이 리우 씨를 밀쳤다고 말합니다.
잡았으면 안 넘어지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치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엎어지는.
외국인 인권단체는 무리한 단속이었다고 지적합니다. 공장 내 위험 요인을 고려하지 않았고 추락 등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단속을 일시 중단해야 하지만 강행했다는 겁니다. 부산 출입국 외국인청은 안전사고 예방 등 적법 절차를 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해 함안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외국인 유학생이 무차별 폭행을 당했고 경기도 김포에서는 미얀마인 노동자가 숨지는 등 불법 체류자 과잉 단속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